안녕하세요. slow주식입니다. 9월 4일 아침 관심 종목 및 테마 그리고 뉴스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미 증시를 보시면요. 다우산업은 플러스 0.33%, 나스닥 종합은 마이너스 0.02%, S&P 500은 플러스 0.18% 시장이 마감하였습니다. 테마 동향은 일단 9월 1일과 거의 같은데요. 뉴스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예, 새로운 뉴스가 몇 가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세계 3대 모터쇼 5일날 개최 독일에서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삼성 AI, AI 이름이 삼성 가우스하고 가이스라고 하네요. 여기에 또 한 가지 VR, AR 봐야 할 이유가요. LG하고 메타가 협력해가지고 가상현실 그걸 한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그 뉴스는 제가 바로 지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관심 연관되는 종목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 financial 뉴스인데요. 삼성전자 생성형 AI 이름은 삼성 가우스 가이스. 이게 뭐 이제 삼성전자가 자체 생성형 인공지능 AI 서비스 상표권을 출원하며 연내 상용화를 위해 속도를 내고 있다. 삼성전자가 지금 AI 칩 관련 HBM3 그 엔비디아에 납품하고 있는데 거기에 관련해서 또 자체 생성형 인공지능을 또 상용화를 한다고 하니까요. 여기 삼성전자 같은 경우 AI는 삼성 SDS 쪽으로 제가 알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삼성 SDS 같은 경우는 요새 좀 상승을 주긴 했어요. 근데 그 상승이 계속 이어지는지 아니면 밑으로 좀 내려갔다 갈 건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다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출발하면 꾸준히 출발하는 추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조심히 접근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까 VR, AR 관련해서 말씀드렸었죠. 그 관련 뉴스 같이 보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서울경제 뉴스입니다. LG전자 메타와 MR 개발 맞손 30조 시장 노린다. 일단 30조라는 큰 테마가 있으니까요. 봐두셔야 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서 뭐 3일 업계에 따르면 LG전자는 메타와 비밀 유지 계약을 맺고 첨단 MR 헤드셋 개발 돌입했다. LG전자 측은 이에 대해 가상현실 분야에서 다양한 선행연구 개발 R&D를 이어가고 있으나 구체적인 협업 파트너는 밝히기 어렵다고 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가상현실 MR 헤드셋 개발하고 가상현실하고 이런 게 쭉 하니까 헤드셋 관련주, VR, AR 관련주 여기에 엮이면은 가상현실이라는 건 화면을 눈으로 또 봐야 하기 때문에 OLED 관련주도 같이 보셔야 되고요. 가상현실이 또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메타버스 관련주, 거기다 또 더하기 하면은 게임 관련주가 있어요. 이게 계속 연관돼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쪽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뉴스 제목만 보고 가겠습니다. 노컷 뉴스인데요. 역대급 더위에 전기 사용량 급증, 4인 가구 30% 더 썼으면 전기료 2배. 한전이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챗 GPT 엔비디아 훈풍 타고 SK 하이닉스, 삼성 턱밑 추격. 이거는 뭐 엔비디아의 고대역 메모리 이거 둘 다 납품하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뭐 삼성하고 SK하고 서로 경쟁한다는 얘기니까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사 뉴스는 제가 그 밤에서 새벽에 보는 사이에 다 올려드렸으니까요. 거기서 읽으실 수 있으십니다. 혁신 가속 페달 밟는 미래차 모빌리티 기술 향연. 아까 전해드린 말씀 있죠. 5일 독일 뮌헨에서 세계 3대 모터쇼. 자동차주가 혹시 움직일지 모르니까요. 자동차 관련된 뭐 자율주행이란 모든 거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옴시티 짓고 있다. 뭐 이거 현대 글로벌 무대 누미는 H 현대건설기계. 일단 현대건설기계를 보는 게 아니라 네옴시티가 희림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네옴시티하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혹시 재건이 만약 성사가 된다면, 전쟁이 끝난다면은 재건 관련주가 움직일 거예요. 근데 두 개가 겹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재건 관련주와 네옴시티 관련주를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제 slow주식 블로그니까요. 아침 동향 미리 테마 동향 미리 보기 여기 다 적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가지 테마를 같이 종목을 같이 보시면요. 일단 자율주행 관련주를 보겠습니다. 이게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인데요. 일단 상한가를 갔어요. 상한가를 갔는데 이게 차트가 상한가는 항상 강한 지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내려오는지 이거를 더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추적하시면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 칩입니다. 이것도 ARM 자율주행 관련주 보면은 뭐 AR 카메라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업 분석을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카메라 자율주행 관련주도 엮여 있는데 일단 역사적 신고가를 여기 다시 찍었어요. 찍었는데 이게 뭐 항상 저는 그러죠. 위로 갈지 옆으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건 지켜봐야 된다 해서 이건 추적하시면서 보는 게 좋습니다. 일단 지지자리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나올 것 같은데요. 일단은 한번 계속 추적하시고 보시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꼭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재무제표죠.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일단 5사업연도 영업손실은 아니에요. 다만 당해 사업연도죠. T, 당해 사업연도를 말하는데요. 자기 자본이 초과했습니다. 50%를 초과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할지, 이쪽도 초과죠. 계속 초과죠. 50% 초과. 이게 50%가 초과된다면은 어느 순간 갑자기 예고도 없이 상패 가능성은 조금이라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는 좋긴 좋은데 일단 역사적 신고가를 자리를 찍고, 차트를 다시 보시면 역사적 신고가 자리를 찍고 여기 처음 시작한 상장일날 매물까지 다 소화를 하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다만 아까 문제가 된 건 아까부터 보여드렸던 자기 자본 50% 초과, 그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 3개년도가 50%를 초과했어요. 이게 그런다고 해서 뭐 바로 상폐가 되는 건 아닐 수도 있지만 가급적 조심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전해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두 종목 자율주행 보셨고요. 원래는 모트렉스가 대장이니까요. 모트렉스도 지켜보셔야 돼요. 모트렉스도 항상 지켜보셔야 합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찍은 종목은 항상 봐줘야 돼요. 이게 모든 매물대를 다 소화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건 지켜봐 주시고요. 항상 지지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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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라인 줄 긋는 거 항상 연습하세요. 일단 테마가 자율주행이 한번 떴으니까 추세는 돌렸습니다. 돌렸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을지 아니면 여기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받을지 그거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눈으로 확인하시고 점점 이게 좁혀가면서 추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로봇 관련주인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예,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만들었죠. 상한가 후 고가가 12% 상승, 종가가 7% 상승. 항상 이것도 역사적 신고가는 여기 있는 매물대 저 포함 개미분들에게 모든 본전을 다시 준 자리입니다. 이게 모든 본전을 준 자리이기 때문에 크게 본다면 여기서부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박스권이었어요. 이게 큰 박스권, 여기 하단도 이 큰 박스권으로 볼 수가 있긴 한데 일단은 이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거는 다시 갈 여력이 조금이라도 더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삼성전자 관련이니까요. 아, 우리 재용이 형이 이거 삼성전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예, 로보스타, LG전자도 좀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로보스타 마음이 아프네요. 전 예, 정말 예, 내려갔습니다. 반도체 종목을 보면은 삼성전자가 이날 고가가 6.13%, 종가도 6.13%에 마감하고 뭐 강한 장대 양봉을 올렸어요. 올렸는데 이게 다시 매물대가 위에 많아요. 보면. 그런데 그 HBM, 엔비디아에 납품한다는 거, 그거 하나로 더 올라갈지 어쩔지는 이제 봐야 알겠죠. 봐야 아는데 여기에서 엮여서 같이 볼 종목이 하나마이크론이었어요. 이거는 제가 거래량에 관해서 제3강 거기에서도 말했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거래량 거래량 있는데 나가는 흔적 없고 다시 거래량 거래량 역사적 신고가의 상한가봉.
이것도 한 번은 계속 지켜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지켜보시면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다음 반도체 관련주는 미래반도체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뭐 당사는 반도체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로 나뉘며 뭐 D램과 낸드 플래시, SSD 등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차트가 이런 큰 박스권이었죠. 여기 하단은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지지라인인데 일단 여기도 거래량도 500만 주 터져주고 종가가 15%였습니다. 이게 일단은 단기 추세는 돌렸어요. 단기 추세는 돌리고 했는데 이 자리를 벗어나면 안 되겠죠. 이 자리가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하시고 재무제표도 꼭 확인하셔야 할 겁니다. 그런데 이게 좀 대주주 물량이 좀 많아요. 보면요. 여기 보면은 이정외 1인 적혀 있는데 대주주 물량이 총 74%입니다. 대주주 물량이 많은 거는 좀 움직이기가 약간은 버거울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관심 종목에 계속 보시면 공부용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실 종목은 머큐리입니다. 이게 머큐리도 이날 상한가를 갔어요. 이게 5G 관련주인데 보면 국내 유일 10기가 공유기 보유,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이 뭐 KT 쪽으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상한가 갔으니까 이것도 끝까지 추적은 해보셔야 합니다. 일단은 상한가 간 거는 항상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보셔야 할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뭐 갤럭시 부품 관련으로 보면은 저번에 뉴스 제가 보여드렸을 거예요. 어디였죠? 삼성전자가 어느 모기업과 뭐 ultra thin glass 갤럭시 부품 관련해서 그분이 뭐 한국에다가 공장을 세우겠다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요. JT라는 것도 ultra thin glass cutting machine 레이저 커팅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세를 분출한 것 같습니다. 뭐 거래량은 450만 주지만 종가가 22%까지 갔습니다. 다만 차트는 좀 크게 보시면은 이렇게 공격형으로 갔다 내려왔다 다시 오랬다가 다시 내려갔는데 이 상태인데 일단은 좀 지켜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무리 높게 가더라도 위에 매물대들이 좀 고점 매물대들이 많은 데는 좀 시간이 더 걸립니다. 이런 게. 이건 공부용으로만 가지고 계시면 하는 마음입니다. 나머지 그때 전일 대비 등락률 희림, 하나마이크론, 머큐리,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시너지 이노, 클라우드 위, 이건 신규 상장주죠. 예, 신규 상장주인데 지능형 인공지능 데이터 플랫폼 관련주고요. 코오롱 글로벌, 이거 우선주네요. 우선주는 패스죠. 예, 넥스트칩, 아까 말씀드렸지만 넥스트칩이 자율주행 관련주인데 아무튼 자기 자본이 50% 초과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JD, 한미글로벌도 제가 알기로는 뭐 네옴시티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도 같이 단기 추세는 돌렸습니다. 이게 근데 지지를 받는지 보셔야 돼요. 항상. 희림 관련해서 또 우리나라가 뭐 희림이 아니죠. 네옴시티로 다시 가서 뭐 상의를 하거나 정식적인 계약을 체결 가능하다라는 뉴스가 뜬다면 다시 한번 시세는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테마 관심 종목이랑 뉴스 간단히 소개해 드렸고요. 내일 하루 또 힘들겠지만 잘 버티는 하루가 되셨으면 하고요. 수익도 많이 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